와이파이를 빌렸습니다. 죽 and 육개장.
우리 밥, 밥 말을까 그냥?
아, 그럴 수 있. 음, 음. 네, 저희 모자라, 아니, 모자라, 남아요, 남아요.
내가 처음 먹어봐.
이제 이십 분 delay가 돼서 이십 분 동안 있다가 가겠습니다.
이게 먹으면 맛있어. 천천히 먹어.
배불러.
한 개씩 뜯어 먹으면 배가 차. 그냥 좀 심심.
알죠?
자기 건 자기 내기로 했잖아.
와인 맛있다. 한 잔 더 먹고 싶다.
너무 비싸.
아빠 와인 한 잔 더 사주라.
이거 너무 많이 먹어서 아, 벌써 턱살이 생긴 것 같아요. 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은 열두 시 오십오 분. 지금 부산이랑 같이 와서 어, 한국인들밖에 없어요. 저희는 가이드를 만나러 가겠습니다. 제주도 같아요, 제주도. 삼성. 버스는 너무너무 시원.
아, 힘들어.
땀이 나네요.
앉아. 아, 지금 공항 일찍 나오라고.
카톡을 전화해봐야 되겠다. 이
Good morning. 저는 너무 배가 고파서 밥을 먹고 오겠습니다. 조식을 먹으러 갈게요. 어.
여민은 오믈렛 기다렸고 수지는 이거 기다린 거야?
응. 아니, 밥을 제가 반숙도 먹어라. 맛있다, 오믈렛. 응. 오늘은 다낭 별로 덥지가 않습니다.
아니에요.
안 더워요. 그리고 오늘은 다낭 시내를 구경했다가 호이안으로 넘어갈 겁니다.
밖에 가면 더울 거예요.
호이안은 정말 좋은 곳이에요. 베트남에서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는 지금 그 뭐, 뭐라고 하지? 일 층 내려가는 거.
로비에?
그럼 지금 로비로 내려갈게요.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군대를 응집하기 위한.
까오다이 사원입니다.
아니, 보는 게 중요한 거지. 와. 좌안입니다. 좌안. 까오다이.
여기 많은데 모양은 모르겠어.
이제는 다낭 대성당으로 갑니다. 두리안, 두리안. 여기는 핑크 대성당. 대박. 요즘에 다낭에 한국인들이 굉장히 많아요.
잘 찍으면 되겠네.
짜잔! 우. 저희는 이제 가이드님이 커피를 사주셔가지고 그거를 먹으러 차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습해요.
이렇게 갖다 줘.
어딜?
수영에 가서
화장실?
화장실 같이 가자. 어디 화장실?
나 여기 있을게.
먼저 위에 있는 코코넛 크림을 먹어.
근데 가족이 씹히는 거 같잖아. 음. Good.
분들 분명히 할인 받으셨거든요. 그래서 똑같이 이건 그냥 바나산 국립공원 반만 받고 나머지 두 개는 그냥.
저 눌러주면 돼. 저, 저. 아니. 여기는 마블 마운틴 산에 왔습니다. 굉장히 습하고 건조합니다. 한국 사람밖에 없어요.
서 있어도 되냐고. 아, 일로 와봐요. 괜찮아요.
겁나게 덥습니다. 아, 가이드님이 선물을 주셨습니다.
한 시간 반이나 두 시간을 하셔야지 스톤 추가됩니다.
짜잔.
그래서 두 시간 핫스톤 쭉 들어가면 삼십 분 동안 이제 핫스톤이에요. 그러면 마지막에 그냥 베트남식 마사지.
배도 안 고픈데 점심을 먹으러 왔습니다. 지금은 열 시 반. 일곱 시에 아침 먹었지만 열 시 반에 또 점심을 먹습니다.
죽이지.
아.
티슈, 티슈.
랩킨. 예?
대부분 됐잖아. 물티슈, 워터티슈.
뭘 티슈? 오늘 또 뭐 해안에 한쪽 싸우는 모양이네. 예?
Cheers.
먹을 거 많은데 뭐.
맛있어, 시진이?
컷. 쌀국수.
베트남 전배 요
음. 요! 월남쌈.
됐어, 됐어, 됐어. 자, 멸치는 먹고. 저거 있잖아, 저거 해놨잖아.
음.
고수가 그거 줬잖아.
완전 맛있는데?
맛있나, 이거 국수가?
먹지 마라, 아빠 안 먹는다 했잖아.
아, 배부르기. 배부르기. 다 먹었습니다. 근데 진짜 양이 많아요. 배가 너무너무 부릅니다.
자, 남자들. 남자, 오지마.
여기는 마사지 샵. 아로마 스멜. 마사지.
뭐? 때린다고?
아이고, 아이라인. 시원했습니다. 요것은 팁. 차를 먹어봅니다.
아빠 얼굴이 보여줬네. 다크서클 그래도 있네 아직.
칠십 퍼센트가 산지니까 우리나라보다 세 배가 커요. 칠십 퍼센트 산지니까.
바구니 배를 타러 가겠습니다. 한국 노래가 많이 나와요. 아, 바구니 배. 이곳을 타러 왔습니다. 까르르. 망고 맞나? 망고. 너무 재밌어요. 팁도 주고 막 개인기도 보여주시고 이제는 아마 다시 호이안으로 갈 것 같아요.
그때는 냉장고 없던 시절이니까 이런 도, 토기, 토기 같은 걸 만들어서 수공예품 주고 조금씩 뭐 후손들이 계속 살고 있는 마을이 있거든요.
망. 맛있다.
그래서 잠깐 구경하고 큰 목선 타고 우리 이렇게 호이안 다낭 중 여기 이 호이안이란 마을은 십오 세기부터 십구 세기까지 번성들이 여기서 일주일씩 막 이 주씩 묵고 가요. 여기.
지금은 도자기 마을로 갑니다. 원래 전동카를 타려고 했는데 줄이 너무 길어서. 내 말이 너무 더움 잼.
여기서 이렇게 공예품이 다 수공예 만들어보고 여기서 후기 좋아서
그 불명 호루라기처럼 불리고 우크라이나처럼 토기로 만든 건데 십이 간지예요. 어, 하나씩 가지세요.
이제는 배를 타러 갑니다.
길다. 아, 징그러워.
닭이 너무 징그러워. 아, 팔이 있는 것 같아.
감사합니다.
완전 달다. 더워.
이런 거에다가 매운 소스 넣고 고수 조금 넣고
너무 예쁘다.
여기 베트남 거상의 집
예쁜데 완전? 여기 들어가면 부자가 된다고 합니다. 그럼 들어가 볼까요? 옛날에 먹었던 음식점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깨깨깨깨. 여전히 예쁜 동네. 이제 배도 안 고픈데 밥 먹으러 가야 돼요. 내원규. 왼쪽에 호수가 약간 하와이 같습니다. 하와이. 동양의 하와이. 맛있는 거 완전 많네. 이제 맥주 먹어야 돼. 별로 안 시원하다.
음, 음, 맛있다. 마늘. 맛있어. 배불러. 아니 배가 안 고파. 근데 맛있어. 너무 배불러요. 마늘이 마늘을 먹으니까 한국의 맛이 납니다. 이제 다시 기운을 차렸으니까 이제 야경 투어를 하러 갈게요. 이제는 야시장에 갑니다. 야시장. 라탄 백을 하나 아 초이스 사고 오겠습니다. 라탄! 그리고 귀걸이도 예쁜 게 많더라고요. 득템.
<clears throat> 한 시간 반 정도면 되시겠죠? 한 시간.
바나나 로디. 헉! 너무 맛있어. 어? 한 개 더 먹을까? 맛있지 않아?
많이 사 먹지 말라 그랬잖아.
너무 더워서 잠시 피신을 왔습니다. 이거 수박 주스랑 코코넛 커피를 시켰어요. 수박 주스. 이제는 숙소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너무 좋아요. 호이안이 정말 최고인 것 같아요. 따봉! 방금 숙소에 도착을 했어요. 야경이 정말 아주 지리고 오지고 라리고.
나도 중퇴하고 싶다.
오늘은 귀걸이를 샀어요. 짜잔. 내일 낄 거. 진짜 예쁘죠? 그리고 제일 비싼 거. 이거 원래 삼만 원 정도 해요. 대박. 근데 옥색 같아 보이는데 약간 블루색이거든요. 사실 블루. 아, 블루 블루. 이것도 예쁘죠? 라탄 귀걸이. 이거 다 야시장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오늘은 정말 일정이 너무 빡빡했어요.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가지고 지금 아홉 시 반까지 너무 피곤한 일정이었기 때문에 일단은 카메라를, 와 진짜 크다. 근데 귀걸이 진짜 완전 큼. 그래서 일단은 씻고 자도록 할게요. 왜냐면 내일은 후에 가기 때문에 빨리빨리 준비를 해야 되거든요. 여섯 시에 내일도 일어나야 됩니다. 그럼 저는 이만 내일 see you again.
Good morning. 둘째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날씨가 너무너무 좋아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오늘은 바나산으로 이동을 합니다. 지금은 일곱 시고요. 이제 나가야 합니다. 오십 분 동안 바나산에 가야 되니까 저는 지금 이제 나가볼게요. 너무너무 피곤한 하루입니다. 이거는 어저께 야시장에서 산 귀걸이. 정말 예쁘지 않나요? 아주 예탱. 근데 좀 가볍고 좋은 것 같아요. 지금은 호텔 로비에 로비 기다리고 있습니다. 너무 더워요. 하루 종일 덥다고 말밖에 안 하는 것 같네요. 덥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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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용돈 줘.
얼마 줘야 돼?
이십?
이십? <laughs> 이십만 원짜리. 수진이도.
케이블카를 타러 올라가고 있습니다. 사람이 굉장히 많네요.
아, 아? 차이나. 제발 제발.
찍어드려 아저씨 둘이.
케이블카 환승 Translate. 호텔 위에 와 있는 것 같아요. 두 번째 케이블카 위에 올라오니까 조금 추워요. 팔 도 정도 떨어진다고 하네요. 배고파. 배고파.
시간 드릴게요. 바로 지금.
이제 자유시간을 두 시간 가집니다. 한번 바나힐에서 놀아볼까요? 어, 돼지바! 으! 망고 라시를 하나 시켰습니다.
뭐 얼마 줘야 돼?
시원해 아빠 그거?
음. 전망대에 올라가려고 산을 타고 있어요.
đã nhiều kiếp.
아, 도착. 텅텅. 위에 볼 게 별로 없어요. 근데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요. 한 번쯤 경치를 보러.
소고기.
소고기.
사조고기랑 소고, 소고기.
소고기 먹을래?
김치다.
아, 커팅 플리즈.
이렇게.
아니, 세트 메뉴.
뭐가 서비스야?
유니버셜 스튜디오 같이 생겼어요.
여기 너무 예쁜 건물들이 많아요. 이렇게. 크로아상. Thank you. 콜라 같아.
자요.
짜요. No no. 있어?
완전 찍어봐 예쁘겠네.
이제는 다시 케이블카를 타고 내려가겠습니다. 배터리가 없네요. Bye 바나일. 가자.
아우.
와, 날 좋다.
대박 대박.
아우, 이빨 싫어.
<laughs>
못 먹겠다.
타요?
아니 짚라인 탈 수 있겠다. 이렇게 내려가는데.